뭐야? 아, 나도 바로 가야 돼.
Here we go.
B1A4도 화이팅, 블락비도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애들 들어올 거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아, 지금 너무 긴장되는데요. 오늘 잘할 수 있을지. 잘할 거예요. B1A4도 화이팅, 블락비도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희망 무대 오케이, 진영이 끝.
아, 연예인하고 저희는
딱 맞아. 냅둬.
들어가면 되는 거죠.
Hey yo, peace out. Let's rock about.
안녕하세요.
또 소리 확 지르면은 스탠바이 하고 있다가 음악 틀어줄게.
네.
진영이 이거 할 때 그때 제가 들어가서 갈아입고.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오프닝 멘트 쳐야 돼.
네.
그러니까 센터에 맞춰서 내가 서봐, 서서.
앞에 서요.
아니. 너무 앞에 그러니까 적당히 서서 센터만 맞춰, 센터만.
지금
거의.
저희 B1A4 미니 콘서트에 오신 걸 Welcome to mini concert. Yeah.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그래 저만 너무 찍고 있을 너의 표정을 나는 몰라. Hey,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말문이 막혀 있는 네가 웃는지 우는지 난 도저히 모르겠으니 그냥 당장 만나. Hey, hey. 당장 만나. Yeah. 당장 만나. Hey. 우리 지금 만나. 바로 음악 나오나요? 네.
음악 바로 연결해 주세요.
Yeah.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Mini Concert. Shake shake, shake, shake that body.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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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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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that body.
오늘 밤도 이렇게 하루가 가는 것 같아. 따분한 일상에 반복된 것이 지루해. 오늘 하루다의 친구 여자 어디라도 즐겨 섹시한 비키니와 함께 날아가도록.
Yeah, 모두들 다 찾고 이 정도 밴드야. 들어오는 분위기 모두 외치. Everybody say whoa. 날아간 듯한 정신 정신 차려 뭐 했는데 아직 멀었어. 아주 시원한 에너자이저 눈치 따위 보지 말고 높이 뛰어봐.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We just wanna sing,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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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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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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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다음 저 맞춰보세요.
도토리 주세요, 도토리.
다음 맞춰보세요.
애들이 계속 와 하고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안녕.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안녕. I love you. Bye.
네, 리허설은 여기까지 하고요. 마음에 안 드는 거, 추가했으면 좋겠는 거, 뭐 얘기해보세요. 휴지?
야, 남자는 휴지로 땀 닦는 거 아니야.
그럼.
그냥 시켜.
그럼.
저 그 기타 들어갈 때요. 그 기타가 세팅돼 있으면 좀 그렇다.
올라가서 뭔가 할 거긴 한데 모니터 뒤에 있잖아요.
올라가면 되긴 하지. 여기 산들이 없던데 영상에 이상한 정환이 같은 애가 하나 막 있고.
정환이 영상.
저도 깜짝 놀라서 뒤에서 봤는데.
핸들 영상이 아니라 정환이 영상이에요.
여자친구가 있는데요. 뭐 저 여친 사귀어 하면서 들어가면서 그냥 프레임 중간 정도 내려와서 좋겠다는 거지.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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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뵙겠습니다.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시간 나오셨나요?
리허설 끝났는데 떨리지 않으세요?
아, 네, 떨리지 않습니다. 아까 다 떨었기 때문에.
어떻게 오늘 잘될 것 같으세요?
오늘 무대 정말 최고의 무대가 될 겁니다. 오늘 저희가 콘서트가 처음이라서 조금 떨리는데요. 잘할 겁니다.